나르샤의 아브라카다브라 2부 시작했고요. 첫 곡으로 심수봉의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띄워드렸네요. 아유, 우리 최서연님께서요. 트롯극장 미리미리 티켓 끊고 입장 완료. 지금 많은 분들이 벌써부터 입장 완료를 하고 계십니다. 자, 빨리 만나봐야죠. 우리 귀한 그분. 잠시 후 2부 아크라의 완소남 블링블링 프린수찬과 함께하는 트롯극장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 되겠네요. 얼른 광고 듣고 와서요. 프린수찬 만나볼게요. 아브라카다브라 1, 2부는 안전한 몸 금광 방화문, 삼원페인트 공업, 노랑푸드, 족발야시장, 이디야커피, 바른치킨, 닥터피엘, 현대엔지니어링, 시와우 라군 인테라스, 월드메리디앙, 송도, 맘스터치, 경보제약, 왕초보 영어탈출 해커스톡, 컴포트랩 브라렛, 서울우유협동조합, 원할머니 보쌈 족발, 한성자동차, 현대엔지니어링, 감탄떡볶이, 프리미엄 방탄꼭지, 삼성자산운용, 국민인쇄 성원 애드피아, 코지마 안마의자와 함께해요.
요즘 속옷 쇼핑은 온라인 피팅룸이 대세?
스타일 체크, 사이즈 체크, 실제 입어본 듯 체형 체크.
체형 체크까지?
응, 컴포트랩 온라인 피팅룸에서.
속옷 이제 모바일로 입어보고 산다.
컴포트랩 브라렛
온라인 피팅룸.
듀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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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봐. 듀안 듀안 마셔봐. 장 편해 속 편해 듀안 속에는 듀오라.
세계 특허 듀얼 코팅 유산균으로 서울우유 장 편한 요거트.
듀오안.
원할머니 오셨다.
원할머니 보쌈 자기소개하기 수육 따끈따끈 김치 아삭아삭 보온 이중용기 배달 빨리빨리 마지막 한 점까지 따뜻하게 원쌈.
배달도
원할머니 보쌈.
세상의 자동차는 두 가지로 나뉜다. 한성자동차이거나 아니거나. 대한민국 수입차 시대를 연 한성자동차에서 마이바흐의 품격을, AMG 클럽의 강렬한 드라이빙을, 벤츠의 변함없는 가치를 위해 어떤 선택을 하겠는가. 당신의 메르세데스 벤츠 전문가 역시 한성자동차입니다.
당신의 기업은 큰 세상과 맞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고양선 향동지구역으로 축구장 약 19배 규모로 힐링을 위한 특화 설계로
Value up, level up, vision up, 지식산업벨트의 새 중심 현대 테라타워 DMC로 혁신하다.
6월 오픈 예정 1811-0056.
현대엔지니어링.
안녕하세요. 감탄 떡볶이 모델 이영자입니다. 감탄 떡볶이 신메뉴 탄생! 치즈볼, 우유튀김, 당면 만두를 떡볶이 국물에 푹 찍어 먹으면 맛에 완전 감탄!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감탄만 하지 말고 얼른 감탄 떡볶이 시키세요.
이거 프리미엄 방탄꼭지야.
방탄꼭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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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탄꼭지.
가렵지 않아, 아프지 않아. 프리미엄 방탄꼭지.
방탄꼭지, 방탄꼭지.
아직 한 번 남았다.
방탄꼭지 방탄꼭지.
더 센 놈이 온다. 너 누구냐? ETF도 액티브하게. 코덱스 액티브 ETF.
미래차, 신재생 에너지 투자도 놓치고 싶지 않다면 대한민국 액티브 ETF의 기준 코덱스 액티브 ETF. 삼성자산운용. 자산가격 변동에 따른 원금 손실 시 투자자 귀속. 투자 전 투자설명서 참조.
모든 인쇄 가능한 성원애드피아. 온라인 주문 간편한 성원애드피아. 누구든지 어디서나 쉽고 빠르게 인쇄의 유토피아 성원애드피아.
쉽고 편한 인쇄가 현실이 되는 곳.
국민인쇄 성원애드피아.
코코코 코지마 끝까지 시원하죠. 코코코 코지마 머리끝 발끝까지 코코코 코지마 뭉치고 뻐근할 땐 누워만 있으면 피로가 스르르. 장윤정의 안마의자 코지마. 코코코 코지마 코지마 안마의자.
Oh, 1, 2, 3, 4 주문을 외우면 모든 게 이뤄지는 Magic Show, Magic Show, Magic Show. 나르샤의 아브라카다브라.
흥겨운 박자, 간드러지는 멜로디, 명품 가사가 더해진 트로트.
지금부터 이 찰진 음악으로 모두의 심금을 울리리라.
한편의 드라마와 트로트가 어우러져 극한의 감동을 선사하는
아카라 트롯 극장.
주옥 같은 트롯 명곡을 드라마로 재구성합니다. 아카라 트롯극장. 트롯극장의 완소남 안방대감 텐션 지킴이 섭외부장 우리들의 둥이둥이 귀염둥이 애교둥이 사랑둥이 수찬 수찬 프린 수찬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지막처럼 마지막처럼 이분밖에 몰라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뭔가 좀 색다르게 인사를 드려봤는데 오늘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이 김수찬의 텐션은 죽지 않습니다.
네. 우리가 또 뭐 영원한 마지막은 없어요.
맞아요.
그렇죠? 또 보는 거지 뭐.
갔다 올 때까지 계속 맡고 계실 거 아니에요.
이 코너 안 없어지겠죠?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거 없어지면 우리 수찬이 못 보잖아요.
트롯 극장을 그러면 김수찬 잠깐 가 있는 동안 살짝 날렸다가 저 갔다 오면은 다시 그냥 뭐 어디든지 날려주세요.
어디로 날려? <laughs> 잠깐 날아갔다가 올까요?
네. 너풀너풀.
아, 우리 뭐 오늘 하루 종일 우리 수찬 오빠 수찬 오빠 우리 지금 많은 분들이요. 2165님께서도 이제 수찬님의 멀티 연기 못 듣는다는 거 이거 싫어요? 헛헛한 화요일 이제 어쩔 겁니까? 못 보내. 죽어도 못 보내 하셨어요.
내가 어떻게 널 보내.
아유, 많은 분들이 지금 유유유유 많이 보내고 계시는데요.
네. 근데 어쩔 수 없는 거고 당연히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네, 어쩔 수 없어요.
네. 아마 또 그럼요.
어차피 롱런 할 거기 때문에 전 공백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그리고 우리 수찬 씨 아직 영거잖아. 어리잖아.
그렇죠.
앞으로 할 계획이 얼마나 많다고요.
아,
자, 우리 송민아님 트롯극장 덕분에요. 수찬님과 행복했어요. 나르샤님이 세상 다정하고 정겨운 모습도 알게 되고요. 수시아남매 너무 사랑했어요. 돌아오시면요. 아카라 꼭 다시 찾아주세요. 수시아남매 함께하는 아카라 영원하라. 프린수찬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아, 정말 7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너무나 저한테도 너무 도움이 많이 됐고 이런저런 좀 힐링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네. <gasps>
루시아 누나도 그렇고 제작진분들도 그렇고. 아, 이거 처음부터 너무 약간 좀 까는 느낌으로 가면 안 되는데 오늘 약간 해피한 날인데.
<laughs> 우리 뒤에 가면 어차피 해피해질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예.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우리 또 3778님께서도요. 아카라에 정들어서 청취는 이어질 듯합니다.
당연하죠.
아, 우리 또 수찬 씨의 향기가 남아있는 곳이니까 많은 분들이.
오늘 향수 많이 뿌리고 왔어요.
아, <laughs>
깊숙이 제가 오늘 여기 벽에 비비고 갈 겁니다.
오늘 향이 너무 좋더라.
네, 문지르고 갈 거예요, 벽에다가.
네. 자, 그럼요. 아쉬운 마음은 살짝 뒤로 하고요. 먼저 우리 수찬 씨가 준비한 마지막 트롯 극장부터 감상을 해야 되는데요.
네.
야, 오늘 아주 종합 선물 세트네요. 마지막이니만큼 야, 필묘사 가능한 분들 총 출동한다는 소식이 여기 목동에 쫙 깔렸습니다.
이야, 오늘 아까 전에 대본을 제가 잠깐 들어오기 전에 봤는데 다 때려 넣으셨더라고요.
네.
정말 이거 김수찬의 미천을 오늘 보겠다 하는 느낌으로 넣으셨더라고.
<laughs> 오늘 좀 싹 다 털고 가세요.
네, 저한테도 약간 도전입니다.
네.
지금 이 대본이.
자, 준비되셨죠?
네, 준비됐습니다.
네. 자, 트롯 극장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Go go.
트롯 극장 인생 열차. 며칠 전 퇴근길 지하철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몸도 마음도 마른 오징어처럼 눌려버린 채 집에 들어가려고 현관문을 열었는데요.
야, 나쁜 악당! 너를 용서하지 않겠다!
아유, 아니야, 아니야. 엄마 오자마자 상황극 하는 거 아니야. 일단은 엄마 다녀오셨어요 하고 인사부터 하는 거야.
내 총을 맞고 쓰러져라!
아휴, 네 총 안 맞아도 그냥 쓰러질 지경이다.
빵빵빵빵! 여보 왔는가?
아니, 집이 이게 뭐야. 좀 치워놓지.
밥도 먹고 치우면 되지.
아휴, 오늘은 또 뭐 먹냐.
그 뭐 간단하게 김밥이나 말아 먹지.
남편은 요리를 너무너무 못하고요. 우리 아들은 제가 만든 음식만 먹습니다. 어쩔 수 없이 옷도 못 갈아입고 밥하고 달걀 부치고 시금치 삶고 당근 썰어서 김밥을 말아서 내놨는데요.
여보, 그 사랑하는 여보.
왜?
김밥에 참치는 어디 갔어요? <laughs>
저는 남편의 그 한마디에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야! 나 진짜 못 참겠다. 참치고 나발이고 넣어서 먹고 싶으면 그냥 김밥을 이렇게 이렇게 입에다 다 넣고 참치캔을 따서 입에다 같이 넣고 씹어.
일과 살림, 육아까지 하면서 저는 한계에 다다른 것 같았어요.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이 너무너무 지겨웠습니다. 잠시라도 멈추고 싶었어요. 결국 저는 인생 휴가를 선언했습니다. 나 이렇게 살다가는 돌아버릴 것 같아. 휴가 좀 줘. 혼자 어디 가서 한 일주일 쉬다 와야겠어.
그래, 갔다 와. 그 나가 아침에 아들 유치원 보내고 일찍 퇴근해서 유치원에서 데리고 오고 뭐 그러지 뭐.
저는 다음날 회사에도 장렬하게 선언했습니다. 부장님, 저 휴가 좀 가겠습니다.
그것이 무슨 소리요? 참말로. 자네 그 지난달에도 월차 쓰고 그 전에도 이틀 휴가 냈잖아.
아니, 그건 제가 쉬려고 쉰 게 아니라요. 애가 열이 나서요. 유치원 못 가서 그런 거잖아요.
진짜 맞아요, 부장님. 효진이 그때도 고생 많았는데 휴가 한번 보내주세요. 아, 휴가 한번 보내주자. 한 번쯤은 다녀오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그 신사동 쪽으로. 엄마 다들 그냥 막 마지막이라고 한 번씩 한 마리씩 막 끼어드네, 사정없이. 알겠어, 알겠어. 다녀와, 다녀와. 싸게 싸게.
그리고 퇴근하는데 마음이 너무너무 설레는 거예요. 저는 지하철에서 오징어처럼 찌그러진 채 웃으면서 여행지를 검색했습니다. 한동안 제 행복한 고민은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언제 가지? 한 일주일 정도. 아, 다음 주는 시어머니 생신이 껴있네. 그러면 안 되겠고. 그 다음 주는 학부모 참관 수업이 있네. 안 되겠네. 일주일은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 3박 4일 가지 뭐. 그것만 해도 어디야?
아, 그래서 어디 갈 건데?
제주도?
그 비싸잖아. 그 비행기에 숙소에.
아무래도 그렇지? 이번 달에 냉장고도 바꿔서 여유도 없는데. 아, 그럼 강원도?
강원도를 가서 뭐하게?
아, 그냥 바닷바람 쐬게.
그런 비싼 호텔 같은 데 가지 말고 텐트를 가져가지 그래, 텐트.
조용히 해, 조용히. 입만 열면 그냥. 말은 그렇게 했지만 텐트는커녕 바닷가에서 맨몸으로 노숙을 해도 너무 행복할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드디어 제 휴가 날이 다가왔습니다.
애깰라 조용히 나가. 그 텐트는 챙겼어?
아유, 뭐래. 나 없는 동안 애 밥 잘해서 먹여야 돼. 알았지? 맨날 그 김만 주지 말고. 내가 냉장고에 반찬 다 해놨어.
알겠어, 알겠어. 걱정 말고 다녀와.
그리고 나가려는 순간
엄마 어디가?
아유, 아유, 우리 아들 깼어. 아, 아니 엄마 어디 좀. 어머머, 얘, 너 지금 자다 깨서 나온 아들의 얼굴을 보는 순간 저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엄마 나 콧물 나. <coughs>
아우, 설마 너 감기야? 열나? 여보, 여보, 이리 와서 열 좀 재봐.
38.2도인디.
안 돼! 아들의 두 코에서는 쌍콧물이 흘러내리고 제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저는 결국 휴가를 포기하고 아이 간호하느라 3박 4일을 보냈네요. 아유, 엄마가 쉬긴 뭘 쉽니까? 그냥 매일 달리는 거지요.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김수찬, 김수찬.
프린 수찬 김수찬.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우후!
아,
프린 수찬 영원하라. 우후!
쉬지 않고 달려가는 수찬 열차.
달려가는 인생 열차. 아우, 기가 막히네요. 트롯극장 오늘은 나태주의 인생열차 드라마로 재구성해 봤고요. 우리 프린 수찬 김수찬 씨 라이브로 들려드렸습니다.
이 노래 처음 불러봤는데 굉장히 신나네요.
본인 노래인 줄.
이 노래요? 그러니까 이게 원곡자보다, 아니 앞서서 그 태주님하고 같이 녹화를 했었거든요.
어.
근데 원곡자보다 잘 부르면 곤란한데 좀 이따 끝나고 연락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곤란해졌네요. 네, 미안하다.
<laughs> 미안합니다.
노래 뺏었다. <laughs> 김미수님께서 사연은 너무 슬펐는데 수찬이 노래 들으니까 뻥 뚫리는 기분이다 하셨어요.
농담이에요. 다행입니다.
우리 이혜자님께서도요. 노래 가락에 어깨가 들썩들썩 역시 트로트는 김수찬이지.
네, 0047님도 이 노래 김수찬 인생이랑 너무 찰떡이다. 칙칙폭폭 멈추지 말고 달리자!
뿡뿡 뿡뿡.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자, 인생 열차. 지금 요 가사도 그렇고요.
네.
인생은 열차를 타고 달리는 것 같아서 한번 타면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야 한다라는 그런 가사잖아요.
네.
우리 아가들도요. 우리 프린 수찬 건강하게 또 마치고 돌아올 때까지요. 인생 열차를 열심히 달리고 있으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가사에는 뭐 브레이크 없는 열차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잠깐 잠깐 너무 브레이크 없으면 위험하잖아요.
약간 일시정지 정도라고.
네. 그렇죠.
그렇죠?
약간 좀 한번 역에 정차하는 느낌으로 살짝 또 9년 동안 열심히 달려왔으니까.
아유, 그럼요.
네.
우리 수찬 씨 누구보다 열심히 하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또 가서 또 열심히 또 할 거고. 네.
아유, 안 봐도 너무 열심히 할 거야.
성실한 김수찬 많이 응원 부탁해 주세요.
자, 네, 우리 <laughs> <laughs> 수찬 씨 이제는 뭐 아쉽지만 또 헤어질 시간이 다가왔어요.
아, 부탁드립니다. <laughs> 부탁해 주세요. 뭔 소리야? <laughs> 네.
우리가 지난 7월부터 거의 1년 가깝게 매주 만난 거잖아요.
<gasps> 진짜.
그럼요. 아, 우리 정확히 지금 계산을 해주셨는데요.
네.
1177님께서요. 오늘은 수샤남매가 함께한 지 321일이고요. 10개월하고도 17일째입니다.
어허.
막방이라니 너무 아쉬워요. 야, 우리 아가들이 이렇게 성심성의껏 예, 놓치지 않고.
야, 이과 나오셨나 봐. 계산이 정확하시네요.
네. 우리 수찬 씨 뭐 좀 다 좋았겠지만 좀 가장 뭐 추억에 남는 게 있었을까요?
네.
어떤 게 가장 좋았을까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솔직히 많은 것들이 다 하나하나가 소중한 추억이고 정말 기억에 남는데 무엇보다도 이 아카라 감독님께서 저에게 프로폴리스 선물해 주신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네.
왜냐면 그거 잘 뿌리고 다녔거든. 아니 목이 살짝 라이브 접질리려 그러면 그거 하나 뿌리잖아요. 어우, 바로 그냥 복성 바로 나와요.
우리 이렇게 현실적인 선물들 아니야, 이런 거 좋습니다.
아, 그런 거 말고 감동적으로 가야 되나요 살짝? 네, 그렇습니다.
가장 필요한 거. 네. 덕분에 또 우리 수찬 씨의 귀한 목소리를 저희가 10개월하고도 17일째 함께 나눌 수 있었고요.
네, 팬분들이 이렇게 또 선물도 해주시고 이렇게 르샤 누나.
아니 여기 아니 뭐 제 것까지 이렇게 챙겨주세요. 세상에. 너무 감사합니다.
왜냐면 제가 또 앞서서 르샤 누나께서 왜 내 것까지 챙겼어?
네.
그래서 제가 열면서 딱 한마디 했습니다. 누나 사진이 있어서 드리는 겁니다. <laughs> 제 거는 제 사진이 있거든요. 네.
아니 요거 왜 요거 갖다 못 놓나? 수찬 씨 집에?
아, 뭐 가능은 하죠.
<laughs>
하지만 근데 제 얼굴 말고는 제가 사진을 갖다 놓은 적이 거의 없어서 누나 또 기념으로 가져가시라고.
아유. 알겠습니다. 우리 또 팬분들 제 것까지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gasps> 오늘 여기 제작진분들이 꽃다발까지 황금으로 둘러가지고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너무 감사드려요.
네, 저희의 마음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우리 수찬 씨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아가들에게 음성 편지 한번 남겨볼까요?
네. 네, 가겠습니다.
네.
아가들 정말, 아가님들 정말 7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너무나 이 트롯극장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를 너무나 지금까지 아껴주시고 응원 문자도 많이 보내주시고 무엇보다도 이 음성을 통해서 르샤 누나께도 너무나 감사드리고 제작진분들에게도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나르샤의 아브라카타브라 변함없는 사랑, 이 트롯극장도 뭐 날아가지 않는다면 변함없는 사랑 부탁드려서 김수찬이 컴백할 때 제가 날아와 안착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그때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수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삐지를 약간 뭐 사랑만 해도 모자란데 사랑의 글쎄 신나는 거 깔아도 갑자기 또 암울해지잖아요.
아, 또 신나는 거 있죠.
그래요?
자, 오늘 또 이렇게 마지막까지 김수찬 씨 즐겁고 유쾌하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왕관까지 준비해 주셨는데 제가 두상이 좀 그래가지고 네, 못 썼어요.
느낌만 내시는 거죠 뭐. 자, 우리 김수찬의 간다 간다 들려드리면서 우리 수찬 씨하고는 <laughs> 잠시 인사를 하겠습니다.
찰떡이다, 찰떡이야.
그동안 멋진 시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찬 씨, thank you!
Thank you, 간다 간다. 예.
간다 간다 나는 간다. 사랑 찾아 나는 간다. 산을 넘고 강을 건너 너를 향해 나는 간다. 비바람 거세고 눈보라 몰아쳐도 너를 향해 달려간다. 너를 향한 내 마음은 그 누구도 막지 못해. 별도 따고 달도 따서 내 님에게 달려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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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간다. 사랑 찾아 나는 간다. 간다 간다 너를 향해 달려간다. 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 간다 간다 너를 향해 달려간다. 간다 간다 나는 간다. 님을 찾아 나는 간다. 산을 넘고 강을 건너.
SBS Love.